하셨고, 자, 이번에는 이제 그 노래 맞춰갖고 율동을 한번 하실 거예요. 자, 꽃마차를 한번 할 거, 꽃마차. 어, 꽃마차를 타고 바닷가에 가서 우리가 해를 쫙 새로 뜨는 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율동을 어떻게 하냐? 요렇게 할 거예요. 하나, 짝, 요렇게.
하나, 짝,
둘, 짝. 팔을 쫙 펴갖고 하늘 쳐다보실 거예요. 셋, 짝. 한 번 더. 넷, 짝.
넷,
요렇게, 옳지, 요렇게 하실 거예요. 자, 그리고 반대도 한번 해줍니다. 손바닥을 쳐서 손바닥 세게 치실 거예요. 시작. 하나, 짝. 둘, 짝. 셋, 짝. 넷, 짝. 옳지. 오, 잘하셨어요. 자, 요렇게 하시고, 자, 그 다음에는 이제 그, 요렇게 하늘. 하늘 이렇게 흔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거 여덟 번만 흔들어 보실게요. 하늘 보시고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다섯, 여섯,
옳지. 자, 잘하셨어요. 자, 이렇게 하시고 다른 거는 여기 또 팔을 이렇게 한번 흔들어 봅니다. 저희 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어, 한, 어, 언니 아프면 하지 말고.
아니, 팔이 아파 말고.
어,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하시면 돼요. 괜히 아픈데 억지로 하시면 안 돼요. 안 아프실 때 살살 언니야. 어, 언니 안 하면 안 해도 돼요, 언니야.
내 운동, 내 몸 운동하라는 건지.
예, 어, 그러니까 되는 대로 하시면 돼요.
<laughs> 어, 내 몸 운동하는.
아니야. 예, 아픈 데는 안 하셔도 됩니다. 자, 노래 틀고 한번 해볼게요. 자, 갑니다. 자, 소리 올리고. 그렇죠. 그렇죠. 자, 들어갑니다. 네. 그렇죠. 네 번째.
내가 하늘을 옳지, 자, 자, 옳지, 한번 합니다. 옳지, 앞으로. 하루소리 달리면 야, 옳지, 하나 둘, 야, 시작. 하나, 둘, 야, 옳지, 오, 박수 한번 치세요. 야, 오, 자, 꽃마차. 해 보셨어요? 해? <laughs> 해 보셨어요? <laughs> 보셨어요? 자, 이번에는 우리가 풍악 올려라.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달 됐으니까 풍악 올려서 이천이십오 년 아까 이제 통도 다섯 개 이제 쭉 이렇게 펼쳐놓고 잘 가지고 가시는데 풍악 올려서 더 힘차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